꼬랑시 저기.
겁나 잘 그려. 펭귄이 귀가 있었나? 펭귄이 팔이 있었나?
시장에 가면 케이크 없고
가면 케이크도 있고 한 개만 더 하면 끝.
나도.
나도
나도.
쭈누티비
F
F
F? 난 F 어디 있나요?
G
어, 준우도 잘 찾아. R. 권준우 진짜 잘 찾아.
파라데이치
H.
여기 있네.
J
J.
좀 가득해줘요.
우와.
꼬랑시 저기. 나도 X 어디 있는지.
여기 있네.
I
M. 빙고입니다. 준우 멋진데?
누가 썼나?
응. 준우가 쓰고 준우가 다 찾았어, 동그라미.
더블유는
그만큼이라고?
쌈따봉.
짱따봉.
난 길을
내가 또 그림 하나는 잘 그리지.
지민아 엄마 도와줄게.
겁나 잘 그려.
기린 쩐다.
잘 그렸다.
인정?
인정. 사자.
계속 우리랑 같이 게임을 한다는 게 얘가 엄청 잘 아는 거야.
그러니까.
어머.
그렇지.
저걸 게임을 이해를 한다니까 얘는.
그 나이에.
게임의 왕이네.
이해 못하는 애. 펭귄.
펭귄 어떻게 그리냐?
난 펭귄 그릴 수 있는데.
준우 거 보고 따라 그려야지. 펭귄은 뭐야?
펭귄이 귀가 있었나?
귀 없었는데.
응, 있거든. 펭귄이 팔이 있었나?
팔 있었는데.
날개 있는데. 이것 봐. 동물백과사전을 사줘야 된다니까. <laughs> 나 고양이.
나 토끼 잘 그리는데.
나도.
나도 잘 그려.
나도 잘 그려.
우와, 귀엽다, 이거.
지훈 잘 그렸다.
하트 토끼네.
얼굴만. 음, 또 뭐 그릴까?
음, 또 먹으리까.
코끼리!
우와, 쭈누 코끼리 코 진짜 길다.
우와, 곤주는 진짜 잘 그렸다.
우와.
몸도.
아, 잘 그려.
몸도 크고, 야, 코끼리는 역시 몸이 커야지.
다리 짧아.
맞아. 하마! 이겠지?
나 두 개 그리면 끝인데.
코아마 콧구멍이 크네. 나 이거 뭐냐, 공룡이냐?
공룡이야 티라노사우루스야?
야, 하마야.
티라노사우루스야 이거?
아니야, 하마야. 이거 코뿔소 같은데?
자?
얘는 뭐 얼굴이 어디 갔어?
아니요, 하마요.
이거 입 벌리고 있는 하마야. 뱀.
마지막 하나.
뭐하지? 멍멍이 할까?
아 취소 취소. 다시. 몸도 긴 강아지.
자, 이제 색깔 다른 걸로 잡으세요.
네.
야옹.
사자.
기린.
강아지.
부엉이.
펭귄이야?
펭귄이야.
펭귄이야?
뱀.
코끼리.
하마.
나 한 개 더, 한 개만 더 하면 끝.
나도.
나도.
나도. 나도 하나 남았다.
나도 나도. 토끼 끝. 빙고. 쭈도 빙고 외쳐.
이제 빙고. 아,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시장에 가면 수박도 있고 쌀.
시장에 가면 꽈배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오이도 있고 쌀도 있고 시통도 있고 시장에 가면 꽈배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오이도 있고 쌀도 있고 시통도 있고 생선도 있고 가면 있고 당근도 있고 오이도 있고 쌀도 있고 시통도 있고 생선도 있고
시장에 꽈배기도
냉장고도 있고.
시장에 가면 꽈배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오이도 있고 쌀도 있고 시통도 있고 생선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수박도 있고
시장에 가면
케이크도 있고.
케이크 없고 뭐야 <laughs> 케이크 어디서 나왔어?
케이크 또.
야 이거 너무 기니까 그냥 이것만 하자.
시, 시장에 가면 꽈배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오이도 있고 쌀도 있고 시통도 있고 생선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수박도 있고 개똥도 있고 달걀도 있고
냉장고 익었어.
따봉도 있고.
따봉도 있고
기억이 안 나니까 난 고기가 있어.
시장에 가면
꽈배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오이도 있고 쌀도 있고 시통도 있고 생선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수박도 있고 있고 달걀도 있고
개똥도 고기도 있고 복숭아도 있고
와 이제 점점 잊어지고 있다.
와 몽주 기억력 좋네.
시장도 가면 미역도 있고 시장에 가면 꽈배기도 있고 당근도 있고 오이도 있고 쌀도 있고 시통도 있고 생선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수박도 있고 개똥도 있고
미역도 있고.
복숭아 없는데.
고기도
있고
달걀도 있고
달걀도 있고 고기도 있고 미 뭐야 뭐 <laughs> 이제 모르겠다.
복숭아도 있고
그리고 아줌마도 있고 가면 있고 당근도 있고 오이도 있고 쌀도 있고 시통도 있고 생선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씨박도 있고
시장에 꽈배기도 새똥도 있고
이제 모르겠어.
고기도 있고 복숭아도 있고 미역도 있고
와 그 차례야?
우와.
아줌마도 있고
포 스마트폰?
포스마트폰 <laughs> 폰도 있고
시장에 가면 오렌지도 있고
양파거든.
양파
양파거든.
자 다 같이 시작 빙고 우와 쭈누 잘했어.
물속에 열린.